어려서, 몰라서, 바빠서.
그래서 친구의 나눔을 못 알려주셨다고요?
이젠 나눔이 쉬워집니다.
즐거운 나눔과 만나보세요.
만나보세요. 이제 잠시만 기다려. 응. 땡땡땡 땡땡땡. 내가 그거 가지고 놀려고 그랬는데. 내가 먼저 잡았잖아. 그러니까 내가 먼저지. 아니야, 우리 언니가 먼저 잡으려고 했어.
몰라, 몰라, 상관없어. 내가 먼저 가질 거야. 몰라, 몰라, 필요 없어. 뭐든지 다 내 맘대로.
오빠는 자기밖에 몰라?
뭐라고? 됐어, 됐어, 이제 그만. 화내며 다투지 마. 활짝 활짝 꽃들처럼 웃으며 바라보자.
언니 화도 안 나? 아니, 니도 좋은 친구인걸. 심술꾸러기일 때도 있지만. 뭐? 내가? 좋은 친구? 이 오빠가?
가끔은 욕심쟁이, 욕심을 부리지만 그래도 좋은 친구, 환하게 자주 웃지. 가끔은 심술대장, 심술을 부리지만 그래도 멋진 친구, 상냥히 인사하지.
지수야, 이거 너 놀아. 정말? 응. 응. 오.
우와, 정말 좋은 친구들이네.
친구, 친구, 내 친구, 소중한 내 친구. 서로 서로 좋아해. 언제나 아껴주며 내가 먼저 좋아해. 아니야, 나 먼저. 우리 우리 좋아해. 언제나 함께해.
그럼 우리 오늘 날씨도 좋은데 나갈까?
네! 얘들아.
괜찮아? 다친 데 없어?
응, 너 괜찮아?
유민아, 괜찮니?
응.
응.
나눔은 별거 아냐.
마음만 있다면 넘어지면 손잡고 일으켜주고
아파하면 등을 쓰다듬어주고 힘내라고 응원하면 되는 거야.
선생님, 정말 힘내라고 응원만 해도 나눔이에요?
당연하지. 마음으로 전하는 모든 말이
나눔이지.
힘내세요 덕분이야. 고마워 힘을 주는
말들이지.
네가 좋아 제일 좋아. 괜찮아 모든 말이 마음으로 전하는 말, 그 말이 우리에게 힘을 주지.
나눔이지.
얘들아!
어, 엄마다! 엄마!
엄마 왔어. 오늘 하루 친구들이랑 잘 지냈지?
네!
오늘 하루 친구들이랑 행복했지?
네!
소중한 우리 친구, 나눌 것이 참 많아요.
소중해. 정말요.
정말 나눠주고 서로서로 도와봐요.
고마워. 즐겁게.
기분이 정말 좋아져요. 서로를 아껴주면
사랑해.
언제라도 기분 좋죠.
좋아요.
나눔은 쉬워 쉬워 나눌수록 행복하죠.
너무나. 모두 다.
기분이 정말 좋아져요. 콩닥콩닥 기분 좋아 너의 마음 나를게. 사이좋게 나눌 거야. 너를 위해 주고 싶어. 콩닥콩닥 기분 좋아. 콩닥콩닥.